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아니, 여긴 어딘데 이쪽으로 오라고.
아, 제가 두 집, 두 집 살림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아우.
아, 유라 씨 여긴 어디예요?
여기요?
네.
맞춰보세요. 제가 이렇게 편하게 있는 데는 어디, 집 말고 어딘지.
어, 저 잘 모르겠는데요.
네?
잘 모르겠어요.
친정이요.
아, 왜 친정?
친정 아버님이 지금 원래 나, 아직 안 끝났어요.
예, 예.
퇴근 안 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먼저 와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아, 친정에 이렇게 좀 자주 오세요?
네. 친정은 오면은 제가 아무것도 안 해도 돼가지고.
어, 지금 완전 폰 보니까 친정 같은데요?
과자를 또 이제 조카를 위해서 사다 놓은 모양이에요.
예.
그렇게만 질 수 없죠. 제가 먹어야 돼서.
아, 예.
이렇게 먹어주고 한 두 시간만 뻐기면 엄마 와요. <laughs> 제가 집에 있으면 남편 밥 차려야 되거든요.
네.
그거 얼마나 귀찮은지 피디님 잘 모르잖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귀찮거든요, 원래.
어,
원래 저도 이제 엄마가 항상 밥을 차려줘 버릇 하다가 얼떨결에 시집 가가지고 제가 막 얼떨결에 시집을 가가지고 제가 막 밥을 차려주고 엄마가 하는 거 그대로 모색해서 하는데 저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예, 예.
여기 오면 <laughs> 여기 오면 편해요.
어, 어.
왜냐면 누워있으면 물 주지. 그리고 먹고 싶다고도 안 했는데 계속 갖다 바쳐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좋네요.
네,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너무 좋거든요. 일단 또 친정은 물을 하나 때려야 돼.
예.
물을 끓여 먹더라고요, 어머니, 엄마가.
어,
아, 근데 조금 모르는 거 있어요.
뭐요?
아, 저, 저희 집이랑 구조, 구조가 달라가지고 뭘 다 약간 어, 박아 쑤셔 박는 스타일. <laughs>
어, 유라 씨 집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어색하네요.
아, 그래요? 아, 피디님은 그랬어요.
예.
저희, 제 남편은 여기 막 지그, 지그집인 줄 알아요.
아,
제 남편은 여기가 지그집인 줄 알고 이제 제가 대자로 뻗을 자리도 없이 자기가 먼저 누워버리거든요.
아,
원래 그 사위가 백년 손님이라고 하잖아요.
예.
진짜 손님처럼 있더라고요.
아, 유라 씨는 지그집처럼 있네요.
전 지그집이 맞죠?
아, 여기 혹시 유라 씨 방 뭐 이런 것도 따로 있어요?
네, 있어요. 제 옷도 다 있고.
어,
음. 제 방이 따로 있지는 않지만 그냥 제 방이고, 제가 시집 가기 전에 제 물건들을 그런 왜 있잖아요.
예, 예,
버리긴 싫고 갖고 가긴 또 싫고.
예.
그 친정엄마가 네, 친정엄마가 이거 좀 제발 좀 어떻게 말 좀 해줘 버리게 이러거든요.
그 어떻게 보면 창고 느낌이네요. 어, 예.
근데 저 나름 추억이 있는 물건들이에요. 막 폴라로이드 막 사진 이런 거.
어,
근데 집으로 가져가기 싫어요. 그래서 여기다 넣는 거죠. 그 알죠? 약간 옛 남자친구들이랑 주고받은 펜팔.
예?
<laughs> 그러면 여기 있고 저러면 예?
아, 보여줘요. 어디 있어요? 그거 어디 있어요?
안 돼요. 또 피디님 말할 거잖아요. 남편한테 가서.
예.
<laughs> 그럼 또 남편이 얼마나 저를 귀찮게 한다고요.
아, 유라 씨 뭐예요?
아우, 이거를 설치해놔야 돼요. 지금 두 시간 뒤면 엄마가 퇴근해요.
예.
이걸 설치해야 되는데
어, 이게 뭔데요, 유라 씨?
청소기인데, 아, 일단 엄마가 쓰는 청소 도구를 제가 버려야 되겠어요.
왜요?
그 안, 어른들은 사줘도 안 쓰고 저거 아마 제가 이렇게 설치해놓고 하면 다시 박스에 넣고 그, 안 써요.
예.
저희 엄마가 쓰는 저희 집 엄마 청소기거든요. <laughs> 아니, 이거를 제가 청소기를 사준다고 했는데 이사 갈 때, 여기 이사 올 때 청소기 사준다는데 아유 그냥 뭐 많이 어지르지 않으니까 그냥 조금 조금 사박사박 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가끔 제가 와서 제가 이렇게 <laughs> 청소를 해야 돼. 이게 좀 너무 좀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조금 어지른 건 어쩔 수 없지만. 근데 이제 그래서 청소기를 제가 하나 준비했어요. 어른들은 청소하기 귀찮아하시잖아요.
맞아요.
근데 저도 저희가 써보니까 이 로봇 청소기는 편한 게 뭐냐면 나갔다 들어올 때 저는 그게 진짜 좋아요. 로봇 청소기가 좋은 게 집에 손님들이 오기로 했거나 뭐 이래요. 그럼 이제 퇴근하면서 청소기 돌리면 지가 이제 탁 돼 있잖아요. 이제 그 맛을 보여주려고.
아, 유라 씨는 이거 조립할 줄 알아요?
아, 저는 남편보다 이런 거 더 잘하거든요.
어.
제가 남편을 안 데리고 다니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뭐예요?
남편은 데리고 다니면 하는 것도 없으면 좀 귀찮게만 해가지고.
어, 이거 어머님이 되게 좋아하시겠네요.
좋아요. 근데 설치 안 하고 제가 그냥 딱 택배로 보내주거나 이렇게 주고, 주고 하면 설치를 할 줄 모르니까 어른들은 그대로 몇 날 며칠 있다가 내년 후년 그렇게 있을까봐 와서 설치해주고 작동도 해줘야 못 이기는 척 쓰죠.
예. 예. 어, 약간 아들 같은 딸이네요.
저요?
예.
네, 그래서 제가 딸 같은 아들이랑 결혼했거든요. <laughs> 어? 이걸 뜯었는데 좋은 냄새가 나네?
아, 그래요?
레몬 바질이에요.
어.
이게 청소할 때 바닥 청소 세정제인데 이 세정제가 이렇게 나와서 해주나. 이거는 주지 말까요? 냄새가 너무 좋네. <laughs> 가져가고 싶네. 어, 이거 좋다. 이 청소기가 있잖아요. 계속 좋은 게 막 많이 나오니까.
이게 어디 건데요?
이게 나르왈이라고 티비 광고에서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네.
나르왈 FreoZUltra.
어, 걸레가 두 개나 달렸네요.
어, 이렇게 색깔로, 네, 걸레가 이렇게 삼각형 걸레가 이렇게 있고, 이 사이드 브러쉬가 두 개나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이쪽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그리고 바퀴 있고 이게 두 개가 같이 돌아가고, 그리고 이따 한번 켜서 봐야겠지만 머리카락이 안 낀대요.
어머니가 오시면 되게 좋아하시겠네요.
아, 근데 또 좋아하긴 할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어, 핸드폰이 다 해주니까 키기만 하면.
어,
근데 조금 오해할 것 같아요.
뭐야?
이렇게 <laughs> 보니까 어, 보세요. 약간 되게 예쁜 쓰레기통인 줄 알고 또 여기다가 또 이렇게 하는 건 아닌가.
아,
게다가 오수통, 정수통 이렇게 있거든요.
그 물통으로 또 쓰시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
아, 물통으로 쓰면 다행히도 또 여기 김치냉장고인 줄 알고 또 김치 여기다가 담을라 또. 이게 원래 친정집에 오면 이렇게 졸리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계속 그렇게 해도 되는 거잖아요.
네.
그 피디님도 여기 약간 편하죠?
네, 저도 편한 것 같아요.
어?
어, 누구 오신 것 같은데요?
어, 누구세요?
어, 깜짝이야.
왜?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어서오세요. 왜 이렇게 늦게 퇴근해요?
어, 깜짝.
기다리다 눈알 빠질 뻔했네요.
어, 깜짝이야. 뭔 일이에요?
진짜로.
갑자기? 연락도 없이?
눈알이 빠질 뻔했잖아요.
뭐야?
배고파 죽겠는데 아무도 안 오고.
아,
언제 왔어?
언제 왔냐면 <laughs> 세 시 반인가 네 시에 왔어.
어? 양말이 벗겨지고 난리 예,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희 피디님이신데 처음 봤죠?
이렇게, 네. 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여기까지.
아, 왜 이렇게 배고파서 죽는 줄 알았다고요.
웬일이에요?
세상에. 예?
아니, 근데 뭐, 왜, 왜 이래? 갑자기 웬일이야?
그냥 왔어요. 배고파서 밥 먹고 여기 한 일 박 이 일 누워있어.
밥 미리 얘기해야지 뭘 준비를 하지. 아무것도 없는데.
원래 친정엄마는 아무것도 없지만 앉아요, 편하게.
음.
저희 집이니까.
어, 저 뭐예요?
어.
저, <laughs> 저 뭐야?
뭐 같아요?
저거 뭐야?
뭐 같아?
냉장고. <laughs> 미니 냉장고.
냉장고? 미니 냉장고?
아, 이게 냉장고라고요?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되게 예쁘다. 청소기?
어. 청소기.
근데 저 가운데는 뭐야?
아니, 지금 냉장고야. 엄마 김치 넣어놓고 하면 돼.
<laughs> 아니 이제 미니 냉장고처럼 생겼잖아 가운데가.
아니, 청소 저게 편한 게 뭐냐면 내가 작동하는 방법 알려줄게.
그럼. 음.
어, 난 언제 알아보나 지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네.
아, 뭐 눈에 보이잖아.
바로 알아보네.
네.
이 정도 큰 거 못 알아보면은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럼 이거 이거 한번 돌려봐줘야지 이제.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돌려봐 줘서 몰라서 맨날 나보고 돌리라고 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나보고 맨날 지금 우리 집 청소 좀 해줘 이러면서 그럴 것 같아요.
아이고 참.
어,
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밥 한번 얻어 먹으려고 내가 지금 네 시부터 지금 몇 시에요?
음. 어, 어, 아유, 아이고.
두 시간 동안 이렇게 열지.
응.
여기는 열무김치 넣고 여기는 파김치 넣으면 돼.
그러니까 그런 거 같아.
<laughs> 다음에 와서 검사해야 돼요.
아니 진짜 김치통 같이 생겼잖아. 김치 냉장고처럼.
김치냉장고처럼 생겼지만 이거 오수통, 오수통 정수통이야.
근데 이렇게 커?
그치?
음.
엄마 집에서 제일 큰 가전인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어,
근데 얘가 지금 제가 연결을 아까부터 와가지고 빡세게 해놨거든요.
음. 네, 한번.
딱딱 돌려줄게요, 내가. 저희 집에 왔을 때 엄마 좀 더 놀다가 그러면 나 바빠 청소하러 가야 돼.
예.
집에 정리 하나도 안 해놓고 나왔어. 맨날 이렇게 하고 사라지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이제는 그 핑계를 못 대거든.
어,
왜냐면 핸드폰으로 누르면 지가 알아서 하니까 소파 밑에도 들어갈 수 있고.
음.
그다음 저 작동.
뭐 리모컨으로 하는 거야?
네. <laughs> 리모컨으로.
그래?
<laughs> 리모컨이 안 좋아, 내가 리모컨으로.
어떻게 하는 거야?
리모 해봐. 리모컨으로 작동을 일단 해 시켜봐.
저 아니 여기 리모컨이 있을 거 아니야?
저는
없어?
이게 어른들은 에어컨은 에어컨 리모컨이 있고 티비는 티비 리모컨이 있고.
음, 예, 예, 예.
그러면 가서 이렇게 눌러?
그러면은 얘가 가서 누르면 엄마가 꼭 와서 청소를 해야 되니까 의미가 없지.
어, 그러니까 그럼 어떡해?
밖에 있을 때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응,
밖에 있을 때 얘가 집 안에서 내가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얘가 집을 좀 깨끗하게 해놨으면 좋겠어.
응, 응.
어떤 방법으로 할 것 같아?
핸드폰으로 하겠지.
그래!
어, 개혁이 되네요.
아, 근데 리모컨을 내.
핸드폰에다가 그럼 저걸 해야 되겠네? 깔아야 되겠네, 얘를?
그렇지, 얘를 핸드폰에다가.
어디다가요?
핸드폰에다가.
아, 맞아요.
어, 그치.
그렇지.
예,
어플을 깔아가지고 보니까 그렇게들 하던데.
예, 맞아요. 그리고 이거를 그 지구 다니는 거예요.
다니는 방법도 있지. 얘를 조금 더 반, 반에 반.
지고 다닌다고? <laughs> 지고 다닌다고?
얘, 얘를, 얘를 핸드폰을 이렇게 보면은 엄마 뭐 화, 사진 확대할 때 이렇게 하면 커지지.
뭔 소리야? 응.
얘를 나갈 때 이렇게 해가지고 누르면 돼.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아, 마음에 들고 말고 난 생각도 못했네. 아, 그 우리 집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색깔이.
색깔 되게 이쁘죠? 어, 아주머니랑도 되게 잘 어울려요, 제가 봤을 때.
아주마.
네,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피디님 여자가 없어요. 어디 옆에 좀 좋은 여자 없어요?
그래?
소개 좀 시켜주게.
아, 알아볼게요.
다 맞아.
근데 얘가 어떻게 다니면서 청소를 하는 거야?
얘가 이 dual 에이아이 칩이라고 그 칩이랑 듀얼 카메라가 탑재돼 있어가지고 얘가 여기 카메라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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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어, 다니면서 어 저거는 신발, 어 이거는 전기 코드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똑똑하게 인식을 하니까 피해 다니는 거지.
응, 응, 응,
피해 다니고 인식을 해서 아 여기는 청소하는 공간.
응.
카메라가 있어. 엄마 눈보다 더 똑똑하고 엄마 <laughs> 엄마 눈으로 볼 수 없는 먼지 이런 것도 얘가 다 인식하니까.
그래.
근데 진짜 그렇지 않아요? 로봇가 사람보다 똑똑해요.
맞아요.
융통성은 사람이 좀 더 있겠지만.
맞아, 맞아.
어.
근데 쓸, 쓸고, 한 번 쓸고 걸레질 따로 이렇게 하는 거 아니면 동시에 걸레질을 하고 쓰는 거랑 같이 하는 거야, 얘가?
아, 이, 그것도 얘가 인식을 하지. 건, 그걸 건식 습식이라고 하는데, 엄마는 저 빗자루를 한번 쓸어낸 다음에 무릎,
<laughs> 무릎 꿇고 해야지.
무릎 꿇고 빗자루 한 다음에 걸레 해가지고 막 하고 나면 히...
어, 그래. 걸레질이 제일 힘들어, 사실은. 그래서 이게 지금 걸레가 됐는지 물어보는 거야.
걸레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건식 습식이 다
어, 어, 좋아.
네.
어, 좋아.
되는데 얘가 인식을 얘가 인식을 어떻게 하냐면
좋아. <laughs> 좋아, 걸레.
얘가 인식을 어떻게 하냐면 모든 이제 로봇 청소기들도 마찬가지지만 얘가 어 이거는 먼지다, 머리카락이다, 뭐 과자 뽀스레기다 하, 하고 만약에 여기 엄마가 생각하지 못한 뭐 냉장고에서 물이 흘러나왔다던가 없을 때 청소할 때 그럼 얘가 습식으로 인식하고 걸레가 이제 되는 거지.
응, 응, 응. 응. 아니, 이거, 이거를 한번 작동을, 시, 시범을 보여주고 가야지.
귀여워. 내가 보여줄게.
내가 좀 배워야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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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쳐다만 보면 안 되잖아. 얘를 써먹어야지.
그치?
<laughs> 이쁘다고 보고만 있으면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이쁘다고 보면 안 되고 김치 넣으면 안 되고 얘를 써야지.
그러니까. 응,
그러면 일단 근데 엄마네 집에 왔는데 좀 깨끗하고 내가 돌아다닌 머리카락 내가 모아놨거든요?
응,
원래 모든 청소기는 밀면 그 롤러에 머리카락이 끼어있어.
네.
응.
다 똑같아. 여태까지 내가 썼던 청소기.
맞아. 이렇게 뜯어, 뜯어내야 돼.
그러면 뜯어내면 다 또 뜯기거든?
아, 그래 다 껴요?
얘는
다른 청소기 싹 다요?
다 껴.
네, 노래, 노래 끼워가지고 이렇게
제가 여태까지 어,
아,
뜯어내야 돼.
내가 썼던 건 다 그랬어. 그리고 시, 하다못해 옷 이거 보풀하기 이렇게 드륵드륵 하는 끈끈이 있지.
어, 네, 네.
그것도 쭉 띄어야 되는데 머리카락이 이렇게 돌, 돌아가서 막 뜯기거든.
응,
음,
근데 얘는 안 그렇대.
응, 응.
그래서 한번 봐야 돼요.
어, 네.
시범 보여줘야지. 안 그러면 이거 그냥 미니 냉장고에 그치거든요.
어, 그렇지.
정
난 또 한 번 해가지고 또 몰라. 여러 번 해줘야지. 알지? <laughs> 일단, 알았어.
그냥 빗자루 쓸래?
일단 한 번 해봐.
그냥 빗자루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공, 여기도 할 수 있어. 진공 물걸레를 같이 할 거냐, 진공 후에 물걸레를 할 거냐, 진공만 할 거냐.
음, 음. 건식하는 거야, 진공.
어, 건지.
음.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진공 청소.
스마트 진공 청소를 시작합니다.
어,
말도 해요. 외롭지가 않아요. 그래서
음.
더스트백 미장착 확인해 주십시오.
<laughs> 소통은 안 되지만 이제 머리카락이 끼는지 아닌지 저도 한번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저 옆에 있는 그 마이크 같은 털애기 있지?
네.
그게 약간 벽을 딱 밀착시켜서 아, 인지하면서 쓸고 다니나 봐요.
어.
밀착 케어를 위해서? 밀착 청소를 위해서?
음.
음.
와, 근데, 어, 제가 아는 로봇 청소기 중에서 가장 조용한 것 같아요.
어, 조용하긴 한 것 같아.
아, 제가 아는 것 중에서는.
오.
하나 걸려서 갔어. 모기처럼.
<laughs> 그러니까 신기하네.
모기처럼 갔지.
어, 걸려, 낚시처럼 걸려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네.
음, 오,
오.
오,
머리카락 다 없어졌어.
음, 깨끗.
싹 없어졌어요?
네. 꼈는지를 한번 보, 보고 싶어서.
오, 진짜. 여기 안 꼈지?
어, 없네.
어. 원래는 여기에 이렇게, 어, 여기에 돌돌 말려 있어서 전 청소하고 항상 쭉 끄집어 내, 내거든요.
이 보통 여기 돌돌 말려 있어야 되는데. 응.
아, 그래요?
응.
음.
그 머리카락이 조금 적어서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뭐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약간 실도 있었잖아요.
예.
근데 어쨌든 얘가 말아가면서 하는데 얘가 지금 여기 안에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안으로 들어갔나 보다.
어.
오.
근데 딸은 청소 안 해주잖아요.
다시 나오네. 안 해주죠, 절대로. 내가 오히려 지네 집 가서 해주면 해주지, 절대 안 해주지.
어, 사위분도 그 한 번씩 오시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화장실도 깨끗해지고.
<laughs> 맞아요. 엄마가 집에 왔다 가면은 어? 장모님 왔다 가셨어? 자기가 청소했어가 아니라 장모님 왔다 가셨어?
네.
이렇게 말해요. 왜냐면은 저는 눈에 보이는 데를 많이 치우는데 엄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수전, 그다음에 여기 수건 놓는 거울 있잖아요.
어. 예, 예.
그거를 변기 밟고 올라가서 해가지고 다 닦더라고. 그래서 저한테 맨날 잔소리 하죠.
어?
어, 어, 걔 인식해서 인식해서 인식하고 가는 거야?
정확하게.
인식하고 가는 거예요?
어, 그러네.
어? 걸레가 움직여. 걸레가 움직이죠.
이건,
오, 얘가 인식을 딱 하고 가네. 습식을.
아, 근데 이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냥 운 좋게 찾아간 거 아니에요?
어, 모르겠어요.
왜 다시 한번 보여줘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아까는 제가 저쪽으로 갔잖아. 근데 지금 여기서 바, 바로 이리 오잖아.
예.
눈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신기하네요.
얘네가, 어, 찾아가잖아.
와.
그러니까 여기 안에만 지금 계속 돌지.
응.
딱 있는 데만 딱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리고 다 없어질 때까지 왔다 갔다 하잖아.
오. 신기한데, 이거는? 어, 출동.
출동.
찾아가는 게 맞나요?
모르겠어요. 어? 아까 일로 왔는데 또 일로 가네 또?
어?
찾아간다.
찾아가는 게 맞아요.
똑똑하네.
아, 찾아가네.
찾아.
근데 왜 이래 소곤소곤 두 분이서 이렇게 얘기해?
얘가 조용하니까.
찾아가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찾아가네.
찾아가네.
오물이 있는 걸로 찾아가네.
어, 신기하네, 이거.
진짜 똑똑하다. 자식, 자녀분 둘보다 똑똑한 것 같아.
응. 습식을 해놓으면은 먼저 지가 오물부터 하고 나서 또 저기 하나 보지? 물걸레질을?
어? 오물? 그러니까 머리카락에 먼지?
오물부터 치운 다음에, 아니, 이- 이런.
어, 모르겠어. 이게 자기가 여기 모드를 설정하는 거야. 이거를 뭐, 뭘 같이 할 건지 막 이렇게.
음, 어.
어때요? 똑똑한 것 같아요?
어, 진짜 똑똑하다. 똑똑해. 신기해. 그럼 이제 청소 다 했잖아.
응.
그러면 이제 안에 걸레가 있을 거 아니야.
응.
그러면 내가 빼서 빨아야 되는 거야? 아니면 제가 자동으로 해주는 거야?
제가 지금 로봇은 지가 다 알아서 해.
얘가, 응, 응,
지금, 지금 이제 세척 물 오수통 하고 있는 걸 거야.
응.
그러면 얘가 고온으로 세척해서 다 건조까지.
자동으로?
어.
그럼 손 댈 게 없네.
그래서 엄마 까딱까딱까딱 해야지.
그, 이것만 하면 되는 거네.
어, 까딱까딱까딱 해주고.
좋다.
뭐 장애물 같은 경우도 자기가 다 인지하니까.
끝나고, 끝났잖아. 그럼 들어가나 보네?
응?
들어가는 거야? 이제 끝나고?
응, 얘가 이제 집, 얘네 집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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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집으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세척을 해. 그리고 자동 건조를 하는데, 어, 걸레질을 한 그 더러운 그거에 따- 농도에 따라서 얘가 고온으로 하느냐, 사십오 도로 하느냐, 육십 도로 하느냐를 판단하는데, 예를 들어서 간장이나 좀 많이 오랫동안 좀 빨아야 된다, 고온으로.
음, 음,
그럼 얘가 고온 세척을 하고.
음. 오염, 많이, 오염이 많이 됐으면, 음,
오염에, 어, 오염에, 어, 맞아, 맞아.
음.
똑똑하다.
오.
사람들보다 똑똑한 것 같아.
그 자기가 알아서 뭐 세척을 한다는 거잖아요, 이제.
어, 자기가 지금 판단을
그러니까,
음.
해가지고 이거를 세척을 해놓고 얘가 걸레를 말려야 되니까 고- 그것도 자기가
음,
음.
건식도 자기가 스스로 하는데 세척을 할 때 열을 어느 정도로 가해서 할지 지가 판단한 거야.
음.
음.
마미 배! 배 가지고 오세요, 배. <laughs> 이거, 이거 시댁에 가면 못하는 거 아니야?
갑자기 와가지고 준비한 게 이 집에 있는 게 없어.
응.
그래가지고,
마미 배 깎아봐요, 배. 저는 친정에만 오면 과일을 잘 못 깎거든요.
음,
<laughs> 장, 장유유서가, 장유유서가 위아래 맞아요?
어, 음, 오른쪽.
장유유서 맞아요? 맞아요?
음, 너무 커.
장유유서기 때문에 한 입 해드리고 저는 이제 세상 편한 자세로 먹겠습니다.
음,
약간 이렇게 있는 거거든, 딸은. 맞잖아.
달지? 엄청 달다.
강요하지 마세요. 안 달아요.
엄청 단데?
<laughs> 아, 근데 그게 시원한데? 나는 배랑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렸을 때는 맨날 이렇게 옆에서 깎아주면 그냥 하나씩 집어먹는 거잖아요.
음. 나도 배 안 좋아했었는데 나이 먹으니까 좋더라고, 시원한 게.
음.
참외도 그렇고.
맞아. 참외, 배. 그리고 저는 나는 나는 엄마가 엄청 맛있게 먹는 거 하나 있거든요.
음.
뭐요?
왜요?
무 이제 생무를 이렇게
음.
아, 생.
깎아가지고 그냥 막 우걱우걱 막 물이 막 가득 나오는 소리 나면서 너무 맛있다면서 막 먹는 거야.
음.
그래서 와, 어렸을 때 이제 저렇게 맛있게 먹을 수가 있지?
음.
먹었는데 맛이 없더라고요.
무도 그렇고 오이.
오이, 무, 그리고 생, 생 고구마.
오이. 당근. 응. 어, 나 이거 좋아해.
그 내가 좋아하는 샤인머스켓 이런 거를 사다 놨어야지, 엄마.
아, 미리 온다고 얘기를 했어야지 내가 알, 알긴 했냐고. 미리 온다고 얘기를 했어야지 내가 오다가라도 사올 거 아니야. 깜짝 놀랐구만.
아, 오늘 짐 좀 싸가지고 올 걸 그랬네.
왜?
자고 가게.
아유, 그건 좀 그런데. <laughs> 귀찮아.
이게 이게 양쪽이 다 저를 귀찮아하네요. 왜 그런 거지?
아니, 그리고 입맛도 까다롭잖아. 아무거나 먹지도 않잖아.
그런 비밀을 이렇게 말하면 어떡해? 아무도 모르는데. 나는 아무거나 다 잘 먹는 줄 아는데 사람들이.
어,
입맛이 까다롭다.
입맛도 예민해요. 예민해가지고 뭐
다 먹지.
맨날
먹.
조금만 날짜 지냈어, 지났어도 안 먹고.
그건 설사하니까.
아 근데 아 근데 날짜 지나면 원래 안 먹는 거거든요.
아니, 우리는 괜찮아요. <laughs> 저는 아무 상관없어요.
야, 이런 거예요. 약간. 다른.
너네 시어머니, 시어머님도 드시던데 나처럼 날짜 지난 거.
맞아, 그렇긴 한데 어머님은 거의 반 강제로 괜찮아 이렇게 해서 하고, 엄마도
괜찮아.
우유랑 요플레 이런 거 저도 한, 한 이틀까지는 괜찮아요.
음.
근데 엄마는 막 일주일 됐는데도 요플레 다 버려야겠다.
음.
왜? 이거 날짜 유통기한 육 일 지났어. 갖고 와. 내가 먹게. 근데 이렇게 말하고 다 갖고 오래 다.
어. 유라 씨가 이제 결혼하고 뭐 본인 집에선 뭐 이것저것 많이 해서 남편을 준단 말이에요.
아유, 잘 먹더라고요.
예.
나보다 훨씬.
근데 여기 친정에 왔을 때는 어때요?
안 해요. 절대로.
아, 그래요?
근데 또 하면 이상하잖아요.
왜요?
아닌가? 엄마가 더 잘해.
근데
왜?
<laughs> 우리 집에 왔을 때 제가 해서 밥을 먹이잖아요.
예.
옛날에는 이제 자신 있게 했는데 이제 얘가 더 잘하니까 좀 눈치 보여.
<laughs>
이, 얘가 맛을 어떻게 평가를 할까?
그 엄, 엄마 모르겠지만 구독자분들 다 알거든. 엄마가 음식을 엄, 엄마가 음식을 멀겋게 하고 별로 간이 세지 않게 한다는 거를 이제 늘 얘기했어가지고 다 알거든.
응. 하얗게? 음.
어.
음, 저는 약간 자극 좀 짭짤하고 달짝지근하게 먹는 걸 좋아하고, 엄마는 우리 어렸을 때부터 항상 삼삼하고 닝닝하게
삼삼.
아.
해줘가지고.
근데 이게 삼삼에 저도 한번 먹어보긴 했었거든요. 이게 어 예를 들면 그 뭐 뭐라지 무김치 같은 거 있잖아요.
삼삼 무생채.
무생채 고춧가루가 한 칠백 개 정도밖에 없는.
응. 그건, 그것은,
아 그래가지고
그것은 왜 그러냐면 양념장을 아끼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할머니도,
양념 맵기는 것도 있지만 너무 맵게 먹으면 배 아파.
아 근데 근데
아, 물론 그것도 있지. 근데 근데 너무하대.
아니 그래도 그래도 기본적으로 맛은 내야 되는 거 아닌가?
누가 빨았다 준 줄 알아.
근데 엄마의 시어머니, 우리 할머니는 간이 세.
예. 예.
맞지?
응.
그 다 맛있어.
어,
근데 우리 어머님이랑 비슷하지.
맞아요, 맞아요. 유라 씨도 간이 세잖아요.
넣을 수 있는 거 다. 저는 간이 튼튼해요.
어,
진짜 내 얼굴, 내 완전 민낯은 엄마밖에 몰라. 나는
민, 민낯이 어떤데요?
내 민낯?
네.
엄마만 알지.
아,
이게 사람이 다 모든 딸, 아들이 그럴걸?
네.
이 나의 진짜 완전 날것은 내가 제일 편하게 할 수 있는 사람한테만 보여주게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 더러운 성격 다 엄마가 알지.
음.
엄마 말고 아는 사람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어. 저도 한번 듣긴 했었어요.
듣기만 했지 느껴본 적 없잖아요.
예. 아, 그쵸. 그거 느끼는 순간은 끔찍하죠.
<laughs> 근데 내가 이런 엄마한테 내 성격을 다 알잖아. 말하지 않아도 내가 막, 아, 늦었다고, 학교 늦었다고 안 나가! 뭐 이렇게 딸들이 하는 거죠.
예.
했잖아. 근데 내가 언젠가 엄마한테, 엄마, 나는 나랑 똑같이 생긴 딸 낳고 싶었더니 어떤 년 좆됐네. <laughs> 하나는, 하나는 억울하니까 너 같은 딸 둘이나 너, 둘만 나래. 너도 당해봐라 이년아.
아, 줏댔네요.
이렇게. 어, 내가 엄마, 나는 내가 참 괜찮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나 같은 딸 낳고 싶어. 진짜 꼭 나랑 똑 닮은 딸 낳고 싶어. 그랬더니 아유, 꼭 낳았으면 좋겠다. 어휴, 어떤 년 좆됐네. 이렇게 뒤늦게 했어 나한테.
아, 근데 유라 씨 닮은 딸 너무 괜찮죠.
성격이.
예.
어, 왜 더, 더 듣고 눈을 왜 이렇게 깜빡깜빡거려. 피디님 열받게.